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게 이제 삼봉 써서 할 바지죠. 이게 이제 그러니까 보통 추리닝이나 스판, 요런 바지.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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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이제 여기서 하실 때에도 이렇게 늘어나지 않게 핀을 여기다 박고,
요것도 자세히 찍어보세요.
예.
얘가 체인 미싱이에요.
아, 그러니까,
네. 요거 줄이 체인 미싱이라고.
아, 요게 체인 미싱.
예, 예, 요거 풀리는 실이잖아요.
아, 예.
요거 풀리는 실이고, 여기는 미싱으로 돼 있어요.
예. 아, 예.
예.
겉에는.
근데 이거를 일반 미싱으로 해놓으면 고무줄이 다 삭아요. 안에 고무줄이 삭는데 이 체인으로 했을 때는 얘가 고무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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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줍니다.
예, 예.
끌어당겨주는 역할을 해요.
아, 예.
그래서 허리가 쉽게 망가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 체인 미싱 특징이 고무줄을 하는데 엄청 좋아요.
아, 예. 그래서 그 고무줄 박은 거 보니까 그렇게 박아놓은 거예요.
네, 다 푸는 걸로 돼 있어요.
예, 맞아요. 풀어놓은 걸로 됐어요.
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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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고무줄을 끌어당겨주는 역할을 하면서 얘가 늘어나는 역할도 해요.
예. 예.
안 터지게끔.
아.
그리고 주머니는 항상 그럼요.
그래서 그 미싱이 그런 게 다 그런 걸로 해줘야지 원칙은 원칙인데,
네, 이렇게 해놓고 여기도 고정, 여기 고정하시고 여기 사거리, 여기도 여기 사거리라 그래요.
예, 예, 요렇게, 예.
저는 용어를 많이 이제 순수하게 쓰는데, 네, 여기 이렇게 해갖고 핀 꽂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맞춰서 가는데 이 원단이 이렇게 해갖고 같은 이렇게 놨을 때 이렇게 놓는 거와 손으로 이렇게 문질르는 거는 각 기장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거기 사거리 맞네. <laughs> 그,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를 항상 습한 원단을 자르실 때는 반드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털어주는 게 좋아요.
아, 이제 스판은, 예, 예,
예, 그래도 짝짝인 게 많아요. 손으로 여기 나무는 정전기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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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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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으로 밀다 보면 정전기 때문에 늘어날 수 있으니까, 예, 예,
요런 거는 항상 뭐 이런 나무나 집에 뭐 파리채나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막대기면 돼요.
예, 예, 예,
젓갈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예,
이렇게 해갖고 여기 보면 핀이 여기 있어요. 그럼 이렇게 만지다 보면 핀이라는 게 여기 걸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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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맞춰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딱 하시고, 요거를 자를 때 자로 항상 얘 기록지를 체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손님은 똑같은 걸 원하니까.
예,
그러면 여기에 1인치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가위로 여기를 좀 잘못 잘랐나?
이렇게 자르시면 여기를 제가 지금 삐뚤어 그린 것 같아서 한 칸 좀 내려갑니다. 그리고 아닌 건 표시되어 있고요. 여기도 역시. 그리고 이게 들쑥날쑥 하니 이렇게 해놓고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옷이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방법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바지를 길게 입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앞부분, 앞판의 앞부분은 반드시 이렇게 잡아갖고 앞판이에요. 앞판.
예.
발등이 높아요. 뒤꿈치보다.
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해갖고 한 눈금이나 한 눈금 반 정도를 이렇게 해갖고 요 기준에서 여기는 이렇게 해갖고 살짝 굴림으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뒤꿈치하고 다릅니다. 여기는 길고 여기는 올라가요. 발등이라서.
예, 예, 예.
예, 역시.
아, 그렇지. 그거를 가지고 약간 굴리면서 잘라주는 게 훨씬 좋겠네.
네네. 근데 이걸 몰라서 어떤 옷은 보면은 가운데 여기는 올라가고 여기 내려오고 여기 툭 튀어나와갖고 이렇게 일자로 발등 때문에 항상 두 눈금은 반드시 올라가야 됩니다.
예. 아, 예, 예.
이렇게 잘라줄 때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해갖고 그리고 여기는 자로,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좀 이렇게 둥근 모양이 될 수도 있어요. 약간요.
예, 예. 그렇지.
예. 뒤에는 뒤꿈치는 이렇게 되고요.
약간 둥그러, 그러니까 약간 둥글어야지 원칙이죠, 또.
네네네. 근데 이거를 재단을 그렇게 못하고 다 일자로 뚝 잘라놔갖고 옷들이 그런 게 많아요.
아, 예.
그리고 얘를 뒤집어서 삼봉으로 갈 거예요.
지금 그거 하시는 거 보니까 정통으로 하시네.
모든 옷은 안다리예요. 여기 안다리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를 이렇게 하시면
예, 예. 이게 삼봉미싱이네.
네, 삼봉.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다른 건 몰라도 그냥 보통 미싱하고 꼭 필요한 거는 이 미싱이라 그래요.
네.
이게 그 티셔츠 줄이고 그 어떤 거 할 때에 늘어날 수 있게끔 만드는 거.
네네. 티, 소매. 네. 습한 원단은 얘만큼 좋은 기계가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오버가 앞뒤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도톨도톨 튀어나오는 거는 뒤에요.
예. 예, 예.
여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 미싱으로 돼 있는 데가 앞인데 얘를 이렇게 잡고 방향을 이렇게 잡고 요 끝에는 트세요.
예, 예. 예, 예. 아, 아, 예, 예, 예.
그래갖고 얘 여기 다리 기장 이렇게 놓고 여기가 서로 엇갈리게 이렇게 예, 투박하게.
예, 예. 그게 투박하니까. 아, 아, 투박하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틀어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가위밥 넣어줘도 됩니다.
예, 예.
모타 소리가 안 나서 좋죠?
아, 지금 켠 거예요?
네, 조용하죠?
야,
모타도 바꾸시면 이제 저기 시끄럽지 않고.
잠깐만.
이거 웃기게 잠깐만요. 제가 실을 안 바꿨네. 세 개가 됐든 바늘을 잡고 이렇게 당기면 두 개 실은 반드시 똑같이 다 나옵니다.
예.
얘 역시 마찬가지요. 그리고 이제 얘를
그러니까 이건 올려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리 끼일 수 있게끔 돼 있는 미싱이네.
네네, 여기요. 이렇게 바지가 통이 좁아도 얘로 인해서 다 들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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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가 알려주기 쉽기 위해서 저는 뒤집었습니다. 안 뒤집고 해도 됩니다. 안 뒤집고 하면 이 안에 딱 들어가요. <laughs>
예,
네 군데를 이렇게 콕콕 찍어 놓는 건 결 틀어지지 말라고.
예, 예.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미싱 소리 좋네.
모다를 바꾸면 기계 소리도 조용해서 좋기는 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숙달이 많이 돼야겠네.
네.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그 넓이,
그래도 초보들도, 예, 그렇죠. 그래서 찍어갖고 그려서 하시면 더 편해요.
예, 넓이가 있으니까 이거는 처음에 그 숙달이 많이 돼야 되겠네.
네, 네.
그 넓이를 정확히 하려면은.
그렇죠.
네.
그리고 수선에서는 공장처럼 하는 게 아니니까 천천히 하시면 웬만큼은 다 맞아요.
예.
그리고 원단이 축축 늘어져서 안 되는 건 반드시 오버를 쳐서 하시면 잘 됩니다.
그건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요.
아, 거기를 오버로크를.
예, 이게 원단이 이렇게 해갖고 어떤 원단은 잘 안 따라가고 이렇게 비비 꼬이는 원단이 얇은 원단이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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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는 오버를 쳐서 하시는 게 삼봉원.
아, 오버, 아, 오버로크를 쳐갖고 또 삼봉을 또 해가요.
네네. 그러면은 꼬이는 거 방지하고 원단이 그렇게 잘 흐느적거려서 힘이 없는 원단들은 미싱이 뜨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오버 쳐서 하는 게 안 뜨고 안전하고 좋습니다.
아,
깨끗하게 잘 나와요.
아, 예, 예. 무슨 뜻인지 알겠네.
예, 얘는 지금 겨울옷이라서 도톰하니까 잘 나오는데 얇은 옷 같은 경우는 미싱이 가다가 얘도 기계다 보니까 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오버를 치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오버로크를 치면은,
예, 오버 때문에 튈 염려가 없겠죠.
아,
도톰하니까.
아, 그걸 약간, 그러니까, 그 실만큼 두툼하게 하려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티셔츠도 다 이런 걸로 해주니까, 예,
그렇죠. 티도 이렇게 하니까 뜰 염려가 없겠죠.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두껍다고 떴잖아요.
예, 예.
요런 거, 예, 이렇게 한 땀씩 뜨는 거.
아, 예, 예.
예, 요런 거는 얇은 원단일수록 많이 떠요. 삼봉이 암만 좋아도 얘도 기계예요.
아,
또 겉에서 다리면 반질반질 하니까 초보분들은 꼭 반드시 안에서 다리세요.
예, 예. 그 옛날 색깔이라 그랬지, 그거 뭐.
기술자들은 다리미 몰라요. 저는 그런 용어는 모르겠고.
아, 그게 이제 그 대리미를 반질반질해지는 거 색깔이라고 그래갖고, 그 속에서 데리고, 아니면 시프 데리고 데리고 그랬죠.
네네네. 이게 기술자들은 다리미를 안 닦고도 이렇게 위에서 스팀으로 아주 미세하게 닿는 둥 마는 둥 하니까 얼룩이 안 지고 다리미질.
예.
예.
아, 근데 이게 실은 다리미가 이게 그 영어로 이제 그 프레스라 그러잖아요.
예.
프레스가 이게 눌러주는 거예요.
예, 맞아요.
비비는 게 아니고 이게 눌러주는 건데,
예, 예, 예. 근데 눌러주는데도 눌러주는 거 의해서 이게 반질반질해요. 근데 저희 기술자들은 다리미가 닿는 것 같은데 안 닿아요. 살짝 떠요. 원단에 촉감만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떠서 다니는 걸 모르고 그 사람들을 눌러서 비비는 줄 아는데, 예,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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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누르는 줄 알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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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초보자들은 반드시 다리미를 꼭 떼어, 여기 안에서 다리셔야지, 밖에서 다리면 이렇게 얼굴 화장품 발라놓은 것처럼 번질번질합니다.
예, 예. 예, 맞아요.
<laughs> 초보분들이 눌러놓으면 얘가 하자 없고 깔끔하게 원래대로 나왔죠?
예, 요렇게.
네.
예,
원래가 이런 그림인데 똑같은 기계가 나왔습니다.
예, 예. 해놨을 때게 이게 앞에가 요렇게 조금 짧아져서 그래야지.
네네, 해놨을 때, 네, 앞에가, 네네네, 발등이라서 짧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거 전문적으로 하시네, 진짜. 예.